네, 어, 여전도의 연합 헌신 예배, 어, 새해 첫 헌신 예배인 만큼 어, 어떤 말씀을 나누는 것이 좋을지 어, 좀 누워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오늘은 전도에 대해서 어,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오늘 읽은 내용은 저희가 잘 아는 거라사 광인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앞뒤 전후를 제가 좀 살펴보면서 오늘은 좀 선교적인 관점에서 이 본문을 풀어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이제 어, 앞장을 보시면 앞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어, 우리가 데가볼리 지역으로 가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며 제자들을 배를 태우고 어, 데가볼리 지역으로 여행을 떠나시는 그러한 내용이 나옵니다. 아, 그래서 어, 오늘 마가복음 오 장 일 절은 예수님이 바다를 건너 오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바다를 건너오실 때 작은 소동이 하나 있었지요. 예수님이 배의 고물에서 주무시고 계실 때 이제 풍랑이 일어서 배가 뒤집힐 위기에 처한 겁니다. 어, 그러니까 예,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막 깨우고 예수님이 풍랑을 잔잔하게 하시고 그들을 가볍게 꾸짖으시는 어, 그런 내용이 나오게 되죠. 어, 이 본문을 그냥 이제 준비할 때는 아, 그냥 그랬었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제가 금요일에 아파서 좀 누워 있었거든요. 이 화요일쯤에 이렇게 우리 요즘 애들 독감이 좀 많이 걸려서 이렇게 결석자들이 있었는데 이제 좀 괜찮아진 친구들을 제가 몇 명 만났습니다. 만나서 너 나약하니까 독감이나 걸리지 막 그러면서 막 걔네 음식 뺏어 먹고 그랬는데 제일 나약한 건 나였다라는 것을 <laughs> 이번 주중에 뼈저리게 느끼고 이제 금요일에 이제 준 약을 먹고 이렇게 누워 있는데 아, 머리가 빙글빙글 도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어차피 설교 연, 이렇게 준비는 해야 되고 해서 막 돌아가는 눈으로 이렇게 보는데, 아, 이 배에 있는 사람들이 무섭기도 무서운데 이거 멀미 나가지고 못 살았겠다 이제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막 어, 개그였습니다. 개그였고요. 그래서 <laughs> 예, 예, 그렇게 이제 상황이 굉장히 저한테 몰입이 됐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자들이 그렇게 예수님을 막 이렇게 깨워가지고 예수님이 이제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는 그런 내용이 바로 전장에 나오는데요. 어, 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꾸짖으시고 풍랑을 잔잔케 하신 후에 제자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십일 절인데요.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며 아멘. 사실 이렇게 말하면은 뭐 어차피 예수님 근처에서 말한 거일 텐데 예수님이 듣고 누군지 알려줄 법도 하시잖아요. 저렇게 누구, 도대체 누군데 자연히 저분한테 순종을 하는가 이렇게 계속 물어보는데, 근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자신이 누구인지를 가르쳐주지 않으십니다. 않으시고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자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제자들에게 철저하게 숨기시는 모습이 저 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나중에 팔 장에 가서 예수님이 이 베드로의 고백 이전에 고백을 듣기까지는 자신을 철저하게 숨기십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보십시오. 유대인들에게, 심지어 제자들에게도 예수님이 자기가 누구인지를 드러내지 않으셨습니다. 이렇게 작은 소동이 바다에서 있고 그 다음 날 예수님은 이제 거라사인의 지방 데가볼리에 도착을 합니다. 이방인이 사는 지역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다지 이제 유대인들이 좋아하지 않는 지역이었지요. 제자들은 빨리 그곳을 벗어나고 싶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이방인의 땅에 도착하자마자 그들이 처음으로 만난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그들이 처음으로 만난 사람이 빨개 벗은 사람인데요. 소리를 지르면서 달라, 달려오고 있고 온몸에 상처가 나 있고 쇠사슬, 쇠사슬 자국이 온몸에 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육 절을 보시면 오 장 육 절입니다. 보시면 그는 멀리서부터 예수님을 보고 그 무리로 달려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온몸에 막 상처랑 피투성이가 가득한 사람이 소리 지르면서 예수님한테로, 자기한테로 달려왔다는 겁니다. 제자들 입장에선 두려웠겠죠. 그런데 팔 절은 말합니다. 그가 그렇게 행동한 이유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나오라고 하셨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멀리서부터 달려와서 자기를 괴롭히지 말라고 예수님께 간청하는 내용입니다. 그 안에 있는 귀신은 군대라고 불리는 예, 수많은 귀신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요구를 자세히 보십시오. 팔 절을 보시면 예수님이 그 사람에게서 너가 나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십 절을 보시면 귀신들은 자신들을 그 지방에서 보내지 말라고 간구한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아니면 돼지한테라도 우리가 들어가길 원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그 지역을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지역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 저는 이 영적인 의미가 있다고 보고요. 이 부분을 오늘 결론에서 제일 중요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여튼 예수님께서는 어, 이 귀신의 간구를 들어주시고 그들은 돼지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돼지떼들은 몰아가서 폐사를 하게 되었다, 몰사하게 되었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가장 중요한 내용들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목동들로 인해서 바로 소문이 났게 되었고 사람들은 일이 어떻게 된 건지를 보기 위해서 예수님과 광인을 찾아옵니다. 십오 절을 띄워주시겠습니까? 네, 그 사건의 주인공이었던 광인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서 앉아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두려워했다라고 말합니다. 두려워했다. 그래서 그 두려움으로 인해서 예수님께 떠나시기를 간구했습니다. 마치 귀신들이 그 지역에 있기를 간구했듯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떠나기를 간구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 지역을 떠나려고 하십니다. 이때 그 광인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다고 합니다. 십팔 절을 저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아멘. 네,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셔, 오르사 이 사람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을 용납하셔서 이제 다시 돌아가시려고 배를 타셨을 때 광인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 간절히 구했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귀신의 간구도 들어주시고 이 사람들, 사람들의 간구도 들어주신 예수님께서 정작 구원해준 이 사람의 간구는 들어주지 않으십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신 자의 간구는 물리치셨다는 얘기입니다. 왜입니까? 바로 그의 사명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사명이 무엇이었습니까? 저희 십구 절 노란 부분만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은 주께서 내게 행한 일을 가족에게 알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가 어떻게 합니까? 이십 절을 바로 띄워주십시오. 주가 아닌 예수가, 가족이 아닌 데가볼리 지역 전체에 이 사람은 내용을 전파를 하게 됩니다. 누가복음은 이를 조금 더 깔끔하게 말해줍니다. 누가복음 팔 장 삼십구 절을 저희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집으로 돌아가. 아멘. 데가볼리라는 말은요, 열 개의 도시라는 뜻입니다. 열 개의 도시로 이루어진 한 지방을 데가볼리 지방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전에 광인이었던, 미친 사람이었던, 귀신 들려서 사람들, 이방인조차도 버렸던 그 사람이 한 도시에서 살았을 거 아니에요. 다른 아홉 가지 자신을 모르는 도시가 있을 텐데 그 아홉 모든 도시를 다니면서 나는 전에 미쳤던 사람이지만 예수라고 하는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나를 치유했다라고 하는 말을 전하고 다녔다라는 겁니다. 열 개나 되는 모든 도시를 다니면서 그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전하면서 다녔다라는 것이 이 내용이었던, 이 내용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맨 처음 제자들과 이 데가볼리로 오셨을 때 그 땅은 어두운 땅이었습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죽은 땅이었습니다. 그 땅을 밟자마자 예수님을 맞이한 것은 사람이 아니고 귀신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어두운 땅의 모든 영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이 빛으로 이 세상을 밝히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그 광인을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결국 어둠은 쫓아, 쫓겨나게 되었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도 유대인들에게도 숨겼던 자신의 비밀을 그 사람에게는 허락하셨습니다. 유대인은 물론이고 같은 이방인도 더럽다고 여기고 부정하다고 무덤에 버렸던 귀신 들린 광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바로 그 광인을 선택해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보여주신 겁니다.
아직까지 어둠의 영에 사로잡혔던 사람들은 이 모든 빛의 일들을 보면서 나도 빛으로 가야겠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빛이 무서우니까 빛이 떠나기를 간구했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자기들이 여기던 편하게 여기는 그 어둠에 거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되돌아가시기를 간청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삶이 자신의 삶과 관련이 없기를 이들은 바랬던 것입니다. 마치 그 귀신들처럼요. 그러나 예수께서는 본인은 떠나셨지만 그 광인에게 있는 모든 어둠을 얻으시고, 어, 거두시고 그에게 진리의 빛을 남겨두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족에게 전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사람이 가족에게만 전할 것이라고 생각하셨겠습니까? 그가 데가볼리 전역에 예수의 이름을 전하고 다닐 거라는 것을 몰랐겠습니까? 결국 그 광인 하나를 통해서 데가볼리 지역에 빛이 밝혀지기 시작합니다. 어둠이 거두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저희 다 함께 마가복음 칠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의 말씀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네, 이 절도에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네, 그 데가볼리를 다니면서 열심히 전도했던 이 광인의 결과물이 바로 칠 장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삼십일 절을 보시면 본문은 갈릴리아 맞닿아 있는 이 데가볼리 끝자락을 말하는 겁니다. 통과하여라고 번역이 되어 있어서 데가볼리를 지나쳤다고 여러분이 생각하실 수 있겠으나 이 데가볼리 안에 그들이 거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데가볼리 지역을 방문하셨다는 소리지요. 그리고 그랬을 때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예수님께로 찾아왔다라는 것을 마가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빛을 사모하며 자신도 그 빛의 은혜를 입기 위해서 빛에 가까이 나아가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역사는 어둠 속에서 홀로 남겨졌던 한 미친 사람으로 인함이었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이 왜 배를 타고 이런 폭풍을 만나는 것을 고사하시면서까지 그 데가볼리 지역으로 가셨는지 아십니까? 바로 이 광인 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 가신 겁니다. 오늘 본문의 바로 다음 절인 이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이십일 절을 띄워주시면은 예수님께서는 목적을 이루시고 다른 지역으로 가지 않으시고 다시 원래 계셨던 맞은편으로 돌아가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데가볼리를 배 타고 오셨으면은 데가볼리 통과해서 그 안쪽에 있는 땅으로 들어가시거나 혹은 밑에 있는 땅으로 가시는 게 아니라 데가볼리에서 모든 일을 마치고 떠나라 하니까 다시 있던 곳으로 되돌아가셨다라는 겁니다.
예수께서 다시 그 땅에 오시기 전까지 그 지역의 영적인 어둠을 거두어내고 빛이 오실 길을 예비하시는 그 사명을 감당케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풍랑을 뚫고 그곳에 가셨습니다. 하나님의 길을 예비할 자를 찾기 위해서, 그리고 준비시키고 사명을 주기 위해서 그분은 자신의 비밀을 밝혀가시면서까지 그 광인 하나를 만나러 그곳에 가신 겁니다. 오직 그 한 사람, 가족조차 버렸던 귀신 들린 사람을 위해서요. 여러분, 그 예수님을 향한 이 광인의 사랑이 어떠했을까요? 그의 첫사랑이 어떠했을까요? 성경은 말합니다. 열 개의 도시를 전하며 복음을 전할 정도로 뜨거웠고, 그로 인해서 데가볼리 지역의 영적인 지도가 밝아졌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칠 장에서 이들의 재회는 다뤄지지 않지만 제가 한번 상상해 보았는데요. 그가 예수님을 다시 보았을 때 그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그런데 전도라는 것이 여러분 바로 이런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저 사람들을 데리고 오고 뭐 교회에서 하니까 하는 그런 게 아니고요. 내가 만난 구주를 전하는 것, 내가 아는 예수를 전하는 것, 그것이 전도의 본래의 목적이 아니겠느냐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이 광인처럼요. 여전도의 여러 사역들이 어떤 마음으로 여러분 진행되고 하, 진행하고 계십니까? 여러 사역들이 어, 순서적으로 그냥 매번 하는 거기 때문에 피상성에 젖어가고 계십니까? 그저 주기적으로 기도회 하고 쓰레기 줍고 전도지 나눠주고 혹은 교회 봉사하고, 여러분 이것이 여전도의 존재의 의의가 되어서는 안 될 겁니다. 예수를 향한 그 첫사랑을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만난 예수를 전하기를 원하는 그 첫사랑의 마음으로 금년도 여전도의 모든 사역을 감당하시기를 원합니다. 광인 하나를 통해서 지역을 밝히시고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셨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용하실 겁니다. 이를 위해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더 가까이, 말씀을 더 가까이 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 말고요, 찬송 말고요, 말씀 안에서 그 뜨거운 첫사랑을 회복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바로 그러한 믿음과 다짐으로 금년 여전도회의 모든 사역을 감당하시는 모든 회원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